여러분, 오늘 오후 한 시에 미국 정부의 셧다운이 결정됩니다. 그럼에도 리플은요, 오히려 폭등이 나올 수가 있는데, 왜냐하면 첫 번째, 이 미국 정부의 셧다운으로 인해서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상승할 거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바로 네 시간봉의 일목구름 지표죠. 리플은 이 지표의 구름대에서 움직임을 가져가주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구름을 벗어나지 않았다. 마지막 세 번째, 리플은 날봉 채널의 이 초록색 추세선을 상승 돌파 후에 지지받는 듯한 움직임을 가져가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리플의 상황과 추가적인 상승분이 나온다면 우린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익절 구간, 진입 구간은 어디일지 알아보고 마지막에는 매매 타점으로 정리해 드릴 테니까 영상 꼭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코인인사이트의 트레이더 대박이입니다. 현재 시간 시월 일일 열한 시 이십삼 분 리플 브리핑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전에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보시고 별로면 취소하셔도 괜찮으니까 지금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리플의 상황부터 잠시 알아보자면요. 리플은 최근 날봉의 일목구름 지표를 하락 돌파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현재는 하락 추세로 바뀌었습니다. 그러면서 급락이 있으나 했었던 리플 구월 일일 달의 저점을 계속해서 버텨주고 반등이 나와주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이 점 칠, 여기가 우리에게 정말 중요한 저항 구간으로 작용을 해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아슬아슬하게 버티고 있는 리플, 제가 말씀드렸죠. 지금 미국 정부의 셧다운 이슈가 존재합니다. 미국 정부의 셧다운이 코앞으로 다가왔고 트럼프는 이에 대한 대응으로 인력 감축 전략을 선택했다. 자, 이게 뭐냐면요. 미국 정부의 셧다운 결정이 오늘 오후 한 시에 결정이 납니다. 이 셧다운이 뭔가? 셧다운이란 쉽게 말해서 이 미국 정부가 돈이 없어서 당장 일을 멈추겠다는 뜻입니다. 예를 들어서 저희 한국에서 세금을 걷었는데 정부가 예산을 못 짜서 공무원 월급을 못 주고 국민연금 지급도 멈춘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럼 경제가 굉장히 혼란스러워지겠죠. 미국이 지금 딱 그런 상황이 벌어질 수 있는 코앞이라는 겁니다. 이 발표가 언제다? 오후 한 시다. 오후 한 시 꼭 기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런데 트럼프는 이번 셧다운을 단순한 돈싸움 개념으로 가져가는 게 아닌 공무원을 줄이는 기회로 보고 있습니다. 이 공무원들을 잠깐 쉬어라 라고 한 다음 아예 다시 부르지 않겠다는 겁니다. 우리식으로 치자면 시청이나 구청에 있는 직원들, 아, 지금 사회적 이슈 때문에 잠깐 집에 가서 쉬십시오 했다가 나중에 아, 그냥 그대로 집에 있으세요. 이제 직원 필요 없습니다 라고 해고를 해버리는 겁니다. 왜냐면 트럼프는 달러 약세를 굉장히 원하고 있습니다. 이 달러 약세랑 공무원을 자르는 거랑 무슨 상관인가? 자, 간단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공무원을 해고를 한다면 미국의 고용지표가 안 좋아집니다. 미국의 고용지표가 안 좋아지면 어떻게 된다? 금리 인하에 대한 압박감을 가지게 된다. 그럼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상승하며 사람들은 내 돈의 가치를 지킬 수 있게 리스크 에셋 자산으로 모이게 되는데 이에 대표적인 게 바로 비트코인이죠. 비트코인 시장으로 다시 돈이 흘러 들어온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단기적으로는 하락이 있을 수 있으나 오히려 매수 기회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다시 차트로 돌아가서 보시면 지금 리플은 날봉 기준 일목구름 지표를 하락 돌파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렇게 크로스되는 지점에서 하락 돌파했다. 일목구름 지표는 구름대가 두꺼울수록 뚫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음운이 만들어졌죠. 음운이 뭐냐? 이 빨간색 선이 위에 있을 때를 음운, 빨간색 선이 아래에 있을 때를 양운이라고 부르는데 이 양운일 때는 상승 추세, 음운일 때는 하락 추세로 봅니다. 지금은 음운의 형태를 띠고 있다. 하락 추세를 보여주고 있다. 하지만 네 시간봉 잠시 살펴보겠습니다. 네 시간봉 보시면은 구름대로 다시 복귀를 하고 움직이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조만간 이 크로스되는 지점이 바로 앞에 있다. 이렇게 구름대가 크로스되면 어떻게 된다? 이런 식으로 추세가 바뀌는 움직임이 나타납니다. 곧 양운이 등장하게 될 것이다. 네 시간봉이 양운으로 바뀌면서 리플이 계속 꾸준하게 횡보만 진행해도요, 여기서 강한 매수세와 함께 상승분이 나올 수가 있다. 왜냐? 이 스펜투 자리에 이 점 팔오삼삼의 선을 긋고서 날봉 차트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날봉 차트에서 보시면 아직까지 이 갭 차이가 있죠. 정말 베스트는 리플이 여기서 당장 상승을 해서 이렇게 올라가는 게 제일 좋은 그림이지만 아직까지는 그렇게 힘있는 모습이 보이진 않습니다. 매수세 또한 그렇게 강하지 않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네 시간봉에서 이 구간에서만 계속해서 움직임을 가져가만 줘도 추가적인 상승을 얼마든지 노려볼 수가 있다는 겁니다. 대폭발을 볼 수가 있겠다. 그럼 리플은 이 점 팔 부근을 버텨주는 게 제일 베스트라고 보고 있고요. 큰 하락이 있어도 어디까지? 이 점 칠 자리만 지켜주면 전혀 문제가 없다. 그러나 이 점 칠 부분이 하락 돌파된다? 그럼 손절까지 생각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물론 이는 단타 하시는 분들 기준입니다. 중장기 홀더 분들은 여기가 하락 돌파해도 전혀 문제될 게 없다. 왜? 오히려 매수 기회, 저점 매수의 기회가 훨씬 널려있기 때문에. 여기까지 잠시 정리해보자면 현재 미국의 셧다운 발표가 오후 한 시, 오늘 오후 한 시에 발표가 납니다. 그때까지 리플이 이 점 팔까지만 버티면서 계속해서 움직임을 가져다 준다면 우리 빠른 시일 일주일 이내에 대상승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말씀드린 게 한 개 더 있죠. 현재 채널의 초록선을 올라타 있다. 이 채널은 날봉 기준의 채널인데 고점과 변곡점 그리고 상승의 고점을 이었을 때 만들어지는 채널입니다. 이 채널 보시면 선들에서 계속해서 지지와 저항 일어나는 거 보이실 겁니다. 지금은 하락 돌파했었던 이 채널의 초록색 추세선을 다시 상승 돌파하면서 지지를 받을 수 있을지 테스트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지를 받는다면 최소한 전 고점 부근까지들은 상승분이 나올 수가 있겠다. 이런 세 가지 점들을 합쳐서 미국 정부의 셧다운의 하락이 있어도요, 오히려 강한 매수 반등 타이밍의 기회로 보고 있습니다. 이에 대한 상승 타점부터 알아보겠습니다. 리플의 상승 시나리오 일 차 진입가 네 시간봉 오른쪽에 있는 이 스펜투 자리 이 점 팔오오 부근에서 상승 돌파 후 지지 확인하시고 일 차 진입 가능하시겠습니다.
목표가로는 네 시간봉 에프브이지의 하단선에서 상단선 이 점 팔칠구에서 이 점 구일팔 부근 자유익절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도 뚫고 상승이 나온다. 그럼 날봉의 일목구름 지표를 상승 돌파하면서 복귀를 해주는 것이기 때문에 이후부터는 실시간 소통방 통해서 대응 도와드리겠습니다. 리플이 상승했을 때의 타점 간단하게 알아봤는데 이런 상승이 나오려면요, 결국 비트코인이 상승을 해야만 합니다. 그렇게 비트코인은 지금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지, 어디가 중요한 자리인지 알아보고 리플의 하락 관점과 타점 알아보겠습니다. 자, 비트코인 차트 보시면요, 여기서도 똑같이 날봉 기준의 채널을 그려볼 수가 있습니다. 고점과 변곡점, 상승 후의 고점을 이어서 채널을 그려보시면 선들마다 이렇게 지지와 저항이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만큼 우리와 똑같은 곳을 기준으로 보고 지지와 저항의 근거로 활용하고 있는 사람들이 많다는 거죠. 자, 비트코인은 어제 이 채널의 주황색 추세선을 하락 돌파하나 싶었지만 다시 상승이 나와주며 다행히도 이 위에서 캔들이 마무리가 됐습니다. 제가 어제 말씀드렸는데 캔들이 이 밑에서 진행이 된다면 비트코인도 하락함과 동시에 다른 코인 시장들 전부가 일제히 하락을 시작할 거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정말 다행히도 다시 한번 상승으로 돌아와줬고 지금 비트코인 상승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렇지만 아직 남은 저항이 한 가지 더 있죠. 바로 변곡점끼리 이었을 때의 빗각입니다. 지금 비트코인은 계속해서 이 빗각에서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이 이 빗각을 뚫어내야만 우리는 추가적인 상승세를 기대해 볼 수가 있는데 여기가 얼마냐? 백십사 점 오 케이 부근을 상승 돌파 후에 지지받는 모습을 보여야만 우리가 비트코인 추가적인 상승세의 시작이고 리플 또한 출발하겠구나 판단할 수가 있겠습니다. 반대로 비트코인이 뚫리면 안 되는 자리죠. 똑같습니다. 어제와 백십삼 점 구 케이 이 채널의 주황색 부분을 계속해서 지지를 받아줘야만 하며 캔들이 밑에서 형성이 돼서는 안 된다. 그렇게 된다면 추가적인 실망 매물과 함께 추가적인 대하락을 대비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다시 리플의 차트로 돌아가서 리플의 하락 관점과 우리의 매매 타점까지 알아보겠습니다. 다시 리플의 차트로 돌아와서 확인해 보시면 지금 리플 아직까진 이 구름대 안에서 움직이고 있고 채널의 이 초록색 추세선까지 상승 돌파하는 움직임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만약 이 두 구간을 뚫고 하락 돌파한다면 실망 매물과 함께 큰 폭으로 하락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지만 우리에겐 아직까지 이 점 칠이라는 강력한 반등 구간이 남아있다. 그렇게 하락 시의 매매 타점까지 알아보자면 리플의 하락 시나리오 일 차 진입과 네 시간봉 일목구름 지표의 저점 이 점 팔 부근에서 지지 확인 후에 일 차 진입 가능하시겠습니다. 진입하셨다면 목표가로는 채널의 초록색 추세선 이 점 팔이칠 부근 일 차 익절 진행하시고 추가적인 상승이 나온다면 실시간 소통방 통해서 대응 도와드리겠습니다. 추가적인 하락이 나온다. 그럼 이 차 진입과 최근에 계속해서 매집을 했던 구간이죠. 이 점 칠육육 부근에서 지지 확인 후에 이 차 진입 가능하시겠습니다.
그러나 일 차 진입가와 이 차 진입가가 일 점 오 퍼센트밖에 차이가 안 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적은 시드 삼 퍼센트나 뭐 오 퍼센트, 오 퍼센트 이런 식으로 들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꼭 지지 확인하시고 진입하세요. 지지 확인 안 되면 들어가면 안 됩니다. 이 차 진입 후의 목표가는 실시간 소통방 통해서 대응 도와드리겠습니다. 이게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는 실시간 무료 소통방인데요. 소통방에서는 이런 식으로 현물 매매 타점 또한 알려드리고 있고 꾸준한 실시간 매매와 실시간 대응도 계속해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만약에 혼자서 하기 두렵다, 나 코린인데 뭘 공부해야 되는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실시간 무료 소통방 들어오셔서 많은 도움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저희 소통방 들어오시는 방법 좋아요만 눌러주시면 무료로 들어오실 수가 있고, 영상 하단에 보시면 이렇게 링크가 있습니다. 휴대폰이신 분들은 링크 클릭하신 다음 소통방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만약에 피씨, 컴퓨터이신 분들은 이 링크 클릭하시면 이렇게 구글 폼이 뜨게 되는데 여기에 실시간 관점 공유방 무료 입장 신청 체크 후에 연락받으실 본인의 전화번호와 제출 버튼 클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거 귀찮다 헷갈린다 하시는 분들 그냥 제 번호로요, 대박 또는 소통방 이렇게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영상에 나온 차트의 지지 저항선 복붙 링크, 단기 시나리오 피디에프 파일도 체크하시면 앞서 보신 것처럼 제가 그려둔 채널들 이런 거 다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사항들 체크하신 다음 제출 버튼 눌러주시면 됩니다. 오늘 함께 리플의 상황과 미국 정부의 셧다운이라는 이런 이슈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리플은 어째서 상승을 볼 수가 있는 건지, 우리에겐 왜 기회가 될 수 있다는 건지 알려드렸습니다. 그러나 영상을 늦게 보시거나 너무 바빠서 차트를 보고 있을 시간이 없다 하시는 분들 위해서 진입가와 익절가를 자동으로 알려주는 자동매매 지표를 만들어 왔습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은 자동매매 지표입니다. 제가 말씀드렸던 매매 타점들이나 대응법들을 코드화해서 만든 지표인데, 바빠서 차트 볼 시간 없는 직장인분들 또는 혼자서 매매하기 너무 두렵다 하시는 코린이분들 위해서 만들어 왔습니다. 사용법도 정말 간단하게 만들었는데, 먼저 이 지표는 십오 분, 삼십 분, 한 시간 봉에서 정말 잘 맞습니다. 이렇게 로켓 모양이 뜨면 매수, 롱을 진입하시고 화살표 모양이 뜨면 매도, 숏을 진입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예시로 팔월 이십이일 날 파월의 연설 이후에 이런 급상승 때 로켓 모양 뜬 거 보이시죠? 이때 매수를 들어가고 화살표 모양에서 익절을 진행하셨다면 사 점 오 퍼센트의 수익률을 챙겨갈 수가 있었고, 또한 제가 뭐라 했나요? 화살표 모양이 뜨면은 숏 진입각이 나오는 거다. 만약에 숏까지 진입하셨다면, 스위칭을 하셨다면 이러한 수익까지 챙겨갈 수가 있었겠죠. 그렇지만 이 지표가 백 퍼센트 전부 다 맞진 않습니다. 이렇게 큰 추세에서는 굉장히 높은 적중률을 보여주나 횡보하는 장에서는 큰 수익을 가져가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럴 때는 소통방 통해서 실시간 매매 타점으로 수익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런 자동매매 지표 받아가시는 방법, 지금 보시는 영상 하단에 보시면 이러한 링크가 있습니다. 이 지표도 물론 좋아요만 눌러주시면 무료로 받아가실 수 있습니다. 휴대폰이신 분들은 링크 클릭하시면 곧바로 문자 발송 화면으로 바뀌어야 되는데 거기에 딱 두 글자 자동이라고 보내주시면 신청 완료되십니다. 빠른 시일 내에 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피씨, 컴퓨터이신 분들은 링크 클릭하시면 이렇게 구글 폼이 뜨게 되는데 여기에 기타 버튼 체크하시고 자동 매매 지표 적어주시고 연락받으실 본인의 전화번호와 제출 버튼 클릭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중복 체크 또한 가능하시니까 읽어보시고 본인에게 필요하신 사항들 전부 체크하시고 제출 버튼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런데 나 이런 거 좀 귀찮다, 헷갈린다 하시는 분들 그냥 상단에 있는 제 번호로 대박 또는 자동이라고 문자 주시면은 빠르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본론으로 돌아와서 리플 최근에 신고점을 달성했었지만 계속해서 꾸준하게 하락을 하면서 물려 계신 분들이 꽤 많으실 겁니다. 또는 밑에서 잡으신 분들도 많으시겠죠. 이런 분들 익절가나 아니면 추가 매수 어디서 해야 되는지 궁금하신 분들 굉장히 많으실 텐데 그런 분들 위해서 일 대일로 종목 상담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서도 현물 물려 계신 분들이나 새로 진입하고 싶은데 어디서 들어가야 되지 하는 분들 굉장히 많으실 겁니다. 그런 분들 위해서 종목 상담을 해드리고 있는데요. 이 상담이 뭐냐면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이 상담이 뭐냐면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현물 종목들, 뭐 리플, 비트코인, 도지, 이더리움 같은 코인들 어디까지 오를 수 있을지, 익절가와 내가 물려있는데 어떻게 탈출해야 될까요? 이런 대응법들, 신규로 진입하고 싶은데 지금 자리 어떤가요? 어디서 진입하는 게 좋을까요? 이런 부분 다 상담해드리고 있습니다. 물론 소통방에서도 많이들 물어봐 주시지만 소통방에서는 많은 분들이 들어와 계시기 때문에 일일이 한 명 한 명 답해드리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일 대일로 상담 신청을 받고 있습니다. 상담 신청하시는 방법은 좋아요 버튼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런 상담도 물론 무료로 도와드리고 있고 지금 보시는 영상 하단에 보시면 이렇게 링크가 있을 겁니다. 휴대폰이신 분들 링크 클릭하시면 곧바로 문자 작성 화면으로 바뀌게 되는데 거기에 두 글자 상담 적어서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만약에 피씨이신 분들은 이 링크 클릭하시면 이렇게 구글 폼이 뜨게 되는데 무료 십 분 일 대일 투자 상담 체크하신 다음 연락받으실 본인의 전화번호 남겨주시고 제출 버튼 클릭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만약 구글 폼이 귀찮다 하시는 분들 그냥 제 번호로 대박 또는 상담 이렇게 적어서 문자 주시면 신청 완료되십니다. 자, 오늘 함께 리플의 상황, 리플이 하락을 한다면 어디서 우리는 추가적인 매수를 들어갈 수가 있는 건지, 상승을 한다면 어디서 돌파 매매를 할 수가 있는지 알아봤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트레이더 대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